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아리수 한글 탐정 과자 만들기라는 플래시 게임입니다. 같이 보러 가시죠.
그럼 시작하자.
시작하자.
차.
차. 잘 만드시네?
그레텔, 얼른 자리를 찾아보아라.
얼른 찾아보아라.
네, 마녀님.
네, 마녀님.
빨리 알려줘.
빨리 알려줘.
차, 차,
<laughs> 목소리 너무 귀엽죠? 자, 이 게임은 모음이 오른쪽에 있으면은 이거 여기다가 놓으면 됩니다.
차,
클릭해서. 모음이 아래쪽에 있으면은 이거 여기다 놓으면 되고, 차는 모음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여기 셋 중에 놓으면 되겠죠?
차.
세로선 그어진 거,
옳지, 똑똑한 아이구나.
모음이 밑에 있으면 가로선 그어진 거.
고맙습니다, 마녀님. 고마워.
고마워.
소.
소. 어떻게 저렇게 딱 잘 벗기시냐? <laughs>
그레텔, 얼른 자리를 찾아줘라.
<laughs> 눈 꺼지는 거 봐.
네, 마녀님.
네, 마녀님.
빨리 알려줘.
알려줘? 여기.
아,
소. 차소.
잘하는구나.
진짜 의미 없는 단어 되고 있네.
고맙습니다, 마녀님.
잘하는구나 하고 쓰담쓰담.
고마워. 자.
귀엽죠? 자.
그레텔, 얼른 자리를 찾아줘야지.
<laughs> 얼른 찾아줘야지.
네, 마녀님. 있잖아, 어떤 게 맞는지 얼른 골라서 눌러줘.
얼른 골라서 눌러줘. 여기다 놓을 거야. 차례대로 안 놓을 거야. <laughs> 방금 던질 때 표정 너무 귀엽잖아요?
잘하는구나. 고맙습니다, 마녀님.
고맙습니다.
고마워.
<laughs> 귀엽네.
초.
초. 이거 만드는 거 안 보고 바로 눌러도 돼요, 이렇게.
아,
그쵸?
잘하는구나. 고맙습니다, 마녀님. 고마워.
고마워.
배.
배는 여기다 놔야겠죠?
아,
모음이 오른쪽에 있으니까. 던져!
옳지, 똑똑한 아이구나.
요번에 쓰담쓰담 안 해주네.
고맙습니다, 마녀님. 고마워.
고마워. 마지막에 여기겠죠?
코.
코.
아,
차소 배초자 코. <laughs>
그래, 그래. 바로 그거야.
엄지척.
고맙습니다, 마녀님. 고마워.
고마워.
그레텔, 이제 과자를 굽자.
굽자. 이게 솔직히
네, 마녀님.
과자 소리 one tool 게임이잖아요. 그죠? <laughs> 소리가 너무 좋더만.
근데 좀 그런 게 기껏 이제 단어로 만들어 놨더니 다 뭉쳐서 그냥 구워버려 이렇게. 나는 과자 모양대로 굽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. 소리 나온다 이제. <laughs>
<laughs> 맛있는 과자구나.
와,
그레텔, 훌륭하다. 자, 헨젤에게도 과자를 갖다 주어라.
침 질질 샌다.
고맙습니다, 마녀님. <laughs> 고맙긴 뭘.
니네 잡아먹으려는 건데 뭐가 고마워, 바보들아.
오빠, 어서 먹어.
아, 소리 봐.
그레텔, 정말 맛있다. 그레텔, 뭐 하는 거냐? 빨리 와서 과자를 더 구워야지.
<laughs> 좋다고 많이 먹네? 진짜 바보.
네, 마녀님.
으, 바보.
자, 귀.
이게 이제 귀같이 모음 두 개가 합친 게 나오는 건데 이거 다 깨도 엔딩은 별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제가 해본 게임은 아리수 한글 탐정 과자 만들기라는 플래시 게임이었고요. 진짜 쿠키 먹을 때 소리가 너무 좋다. <laughs> 진짜 소리 one tool 게임이네. 자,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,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